제가 아까 전에 서울역 다이소를 갔다 왔는데 좀 흥미로운 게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이거 왠지 몬치치 발에 잘 맞을 것 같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거랑, 그리고 이것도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강아지 인형 만들기 세트 해서 이렇게 인형을 만드는 건데, 뭔가 이 천을 이용해서 뭐 몬치치 모자라든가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거는 한번 실험해 보려고 사봤고요. 이걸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몬치치 그 곰돌이 모자 한번 떠보려고 이 두꺼운 실을 샀는데, 아, 이걸 잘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우선 이거 천 원이거든요, 네 개. 몬치치 다리에 한번 맞나 씌워볼게요. 모델은 S 사이즈, 그리고 M 사이즈입니다. 이거, 이거 스탠다드로 준비해봤고요. 한번 해볼게요. 과연 우선 두 개는 했고, 우선 두 개 먼저 해볼까? 우선 S 사이즈 한번 껴볼게요. 어? 이렇게 발 모양을 만들어주면, 근데 아무래도 이게 <laughs> 맞기는 하는데 어때요? 약간 붕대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 그래도 한번 다시 씌워볼게요. 양쪽 다 씌워볼게요. 응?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어그부츠 신는 것 같지 않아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를 약간 바느질 해주면, 바느질 해가지고 모양을 좀 만들어주면 더 이쁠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것도 괜-, 나쁘지 않은데요? 아니, 천 원에 네 개잖아요. 그러면 두 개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괜찮은데? M 사이즈에 한번 해볼게요. 뭐지? 괜찮은가? 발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어잉? 음, 음, 하나가 어디 갔지? 여기 있구나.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어그부츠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잘 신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별의별 짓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몬치치 모으면서. 처음에는 그냥 인형 모으기만 했는데 점점 이제 꾸미기, 인형 옷, 막 소품 이런 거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해요. 이제 이런 느낌인데요? 어때요? 어? 괜찮은데? 응? 귀여운데요? 헉, 귀엽다 생각보다. 이거, 이것도 접을 수 있나? 어? 접을 수 있어요. 음? 어! 어, 괜찮아. M짜리, M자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M짜리가? 어때요? 어, 귀여워. <laughs> 괜찮아, 생각보다. 이것도 한번 접, 접어볼게요. 얘는 너무 기니까. 아니, 접으니까 확실히 낫네. 짠. 어머, 괜찮은데? 아, 요거는 약간 크니까 여기 약간 바느질 해가지고 이렇게 모양만 만들어주면 진짜 어그부츠 신는 것 같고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어, 괜찮아, 생각보다. 그쵸? 이거 천 원밖에 안 하니까 이거거든요. 이자 발커버 네 개 천 원. 이거 한번 슬림형으로 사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리고 제가 어제 몬치치 <laughs> 하나를 사왔는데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는 당근마켓에서 샀고, 어, 마침 그 가까운 데 사시는 분이 올리셔가지고 제가 회사 끝나고 스쿠터 타고 해방촌 오거리 거기까지 가가지고 제가 이거 데리고 왔어요. 아니 근데 너무 귀엽고 이쁜 거예요. 아, 너무 귀여워. 이게 원래 이렇게 쪽쪽이를 이렇게 물고 있었거든요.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저, 저, 처음에 이거 흑인인 줄 알고, 아, 흑인 몬치치인가요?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흑인이 아니고 그 태닝한 몬치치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너무 귀엽고 입술도 이렇게 새빨개가지고 이게 약간 핫핑크 같은 느낌이에요, 입술이. 이래가지고 너무 귀여워.
지금 제 마음속에 일 위예요. 지금 이게. 너무 귀엽죠? 그래서 우선은 제가 메루카리에서 시킨 게 아직도 안 오고 있어가지고 그 막간을 이용해서 이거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완전 너무 귀엽고 희소성 있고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이쁘죠? 얼굴 자세히. 너무 귀엽죠? 옆모습. 그 뒤에 뭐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돼. 이게 어, 해외판인 것 같아요. 유럽? 유럽판인 것 같은데 여기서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네요. 아, 몬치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건 뭐 언제 다 모으나 싶어요. 다 모으지도 못할 것 같아요. 저 이거 어제 처음 봤거든요. 지금까지 몬치치 모으면서 이런 식으로 오늘은 이렇게 한 개만 소개시켜드리네요. 이거. 어때요? 너무 귀엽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